할렐루야. 오늘 사사기 19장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떠한 세상을 살아가기를 원하시고 기대하시는지 우리가 깨닫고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사사기에 나오는 마지막 사사 삼손에 관한 이야기가 이제 끝이 났습니다. 그렇게 삼손에 관한 이야기가 끝이 나고 나면 그 이후에 등장하는 내용들을 보시면 이 사사기 전체의 내용과 약간은 좀 다른 책인 것처럼 느껴지는 부분들도 있고, 마치 전체의 부록처럼 아주 독특한 내용들을 담고 있고, 또 그 내용이 우리에게 있어서도 굉장히 매우 황당한 이야기들이 붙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러한 내용을 통해 그 시대의 영적인 상황들을 우리에게 고발하고 있음과 동시에 더불어 우리가 살아가는 오늘날 이 시대가 얼마나 영적으로 암흑의 그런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는가를 우리에게 함께 발견하도록 우리에게 비춰주는 말씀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미가가 만든 그 신상과 그 집에 들인 사설 제사장, 그들의 이야기는 말할 것도 없거니와 또 자기 지파에게 주어진 그 땅을 마다하고 내팽개쳐두고 그저 자기 입맛에 맞는 땅을 찾기 위해 나섰던 단지파의 이야기, 정말 그들의 이야기는 충격적이지 않을 수 없습니다. 심지어 그 우상을 위해 고용되었던 그 사설 제사장, 레위인 출신의 그 제사장이 바로 모세의 손자였다라는 사실은 이 이야기를 듣는 사람들마다 모두가 놀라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분명 그들은 하나님의 복을 받기를 원하고 그것을 기대하며 살아가지만 그들의 삶에는 그 어느 곳에서도 하나님의 뜻과 관련되어서 그 뜻에 순종하려고 하는 모습들은 도무지 찾아볼 수 없는, 그래서 심지어 하나님을 제쳐두고 그들 몸 안에, 그들의 소지품 안에 우상 하나쯤 안고 품고 다니는 그러한 시대의 사람들의 모습들로 전락해버린 그 시대를 우리가 보면서 너무나 안타까워하지 아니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부터 펼쳐지는 그 내용들을 보시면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인가 싶을 정도로, 아니 웬만한 막장 드라마보다 더 심각한 내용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9장 1절의 말씀 역시 어떻게 시작합니까? 이스라엘의 왕이 없을 그때에 라는 문장으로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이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지 않고 살아가는 이스라엘이 얼마나 그 위험한 그 타락의 끝을 향해 질주하고 있는가를 볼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지 않고 살아가는 이들에게 나타나는 그 결과들이 어떠한 것인지를 이야기해 주는데 그 많은 것들 가운데 한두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기 멋대로 살면서 그렇게 나타날 수밖에 없는 그 결과들이 어떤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에브라임 산지에 사는 어떤 레위인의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벌써 레위인이 등장했다는 것 자체가 심상치 않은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레위인은 성직자입니다. 오늘날로 치면 레위인은 분명 성직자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타락한 이야기를 소개하고 있는 그 시작에 성직자라고 할 수 있는 레위인이 등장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신앙 공동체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그 안에는 정말 그들을 영적으로 끌어가야 할 지도자가 이마만큼 그 타락에 앞장서고 있다라는 그 이야기를 들려줌으로써 이미 다른 이야기들은 다른 신분의 다른 직책을 갖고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는 두말할 것도 필요 없다라는 그런 식의 이야기인 겁니다. 레위인이 첩을 두었다고 했습니다. 레위인이 첩을 두고 사는 것도 사실은 어떻게 보면 참 부끄러운 일인데 그 첩은 또 한술 더 떠서 행음을 하고 다녔다라고 말씀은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그러고는 그 첩이었던 그 여인이 이 남편을 두고서 당당히 떠나 자기 아버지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훌쩍 지나서 넉 달이 지나고 말았습니다. 그러니 이 레위인이 다시 그 첩을, 그 아내를 데려오기 위해서 용서하는 마음을 먹고 그 첩 장인의 집을 찾아 베들레헴에 방문한 이야기입니다. 반갑게 그를 맞이한 장인의 집에서 사흘 동안 머무르며 그렇게 머물고 나서 그 여인을 데리고 오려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장인이 만류하는 겁니다. 조금 더 음식을 먹고 기운도 차리고 그렇게 기력을 회복한 다음에 먼 길 오느라 고생했으니 그렇게 힘 좀 내서 돌아가게나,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하루를 더 묵고 또 만류해서 그 다음날 하루를 더 머물렀습니다. 그렇게 먹고 마시는 가운데 계속 날이 흘러가니 더 이상 지체할 수 없어서 해가 저물어 감에도 불구하고 더 이상 만류하는 것을 지체하지 않고 이제는 길을 떠나겠다라고 거절하고 길을 나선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그들의 일행이 도착한 곳이 어디입니까? 여부스 지역입니다. 여부스. 이 여부스 인근에 도착했는데, 이 여부스 인근에 도착하니까 해가 떨어질 쯤 돼서 이제는 길에서 잘 수 없으니까 어딘가에 들어가서 잠을 자야 되기에 거할 만한 숙소를 찾아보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여부스가 예루살렘이라고 설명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여부스라는 이 예루살렘이라는 이 지역이 이스라엘 영토 안으로 들어온 것은 다윗 왕 시대 때에 들어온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시대에 이 여부스, 이 예루살렘은 아직 이스라엘의 영토가 아닌 이방 땅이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하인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여부스 땅에서 하룻밤 묵고 갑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더니 이 레위인은 그럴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유가 뭡니까? 어떻게 하나님의 선민이 이 이방 땅에 머물 수 있겠느냐? 그럴 수 없다라는 이유를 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이방 땅이 아닌 기브아 사람들이 살고 있는 기브아는 베냐민 지파에 속한 땅인데 그곳까지 가서 숙소를 알아보고 머물 곳을 찾게 된 것입니다. 근데 참 이 대목이 우스운 이야기 아닙니까? 왜 그렇습니까? 지금 이 레위인은 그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온 모습은 하나도 없으면서도 전혀 엉뚱한 곳에서 내가 그래도 선민인데 하면서 선민 타령을 하고 있는 모습인 것입니다. 마치 술자리에서 너도 나도 한 잔씩 술잔을 기울이고 있다가 이야기를 하다 보니 나도 교회 집사고 당신도 교회 집사고 서로 이런 황당한 상황을 맞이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더군다나 하는 얘기가 그래도 내일은 주일이니까 오늘은 조금만 마시고 돌아갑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격과 별 다르지 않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 이어지는 내용들 보십시오. 그 일행들이 기브아에 도착했습니다. 선민들이 살고 있다라고 하는 기브아 사람들이 사는 지역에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 이들을 맞아주는 일이 없다고 했습니다. 당시 여행객들이 길거리에서 노숙하는 일은 그의 생명에 아주 치명적으로 위협을 받을 만큼 위험한 일입니다. 그래서 당시 사회는 누구나 그 지역 사회에 사는 사람들이 누구인지를 다 알고 있었던 시대였기 때문에 외부 사람들이, 여행객들이 방문을 하면 누구라도 먼저 나서서 그를 배려하여 집으로 데리고 들어가서 쉴 수 있게 하고 머물 수 있게 하고 먹을 것을 내어주는 것, 이것이 인간으로서의 마땅한 도리이고 의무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상황은 전혀 그렇지가 않은 겁니다. 기브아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라고 이야기하지만 그렇지 않았습니다. 당연하고 마땅히 여겨야 할 의무를 지키는 이가 아무도 없었다는 겁니다. 남들이 길에서 굶어 죽든 어떠한 위험한 일들을 길에서 당하든 나하고는 전혀 상관없다는 듯이 무관심한 그러한 분위기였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하지만 정작 그들은 이처럼 다른 사람들에 대한 배려도 없고 인색하기 짝이 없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치 아기 예수님이 탄생하신 그 시대 그 사회 분위기가 아마 이와 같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때에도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시기 직전에 그 방 한 칸 내어줄 사람이 없어서 결국 마구간의 그 구유에서 태어나시지 않았습니까? 그만큼 그 사회가 메마르고 강팍하고 삭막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믿는 사람들이 사는 곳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레위인이 첩을 소유하며 살고 그렇게 말씀과 상관없이 순종함도 없이 그렇게 살면서도 그저 하룻밤 머무는 곳을 찾을 때는 그래도 내가 하나님의 백성인데 어떻게 저렇게 구별되지 못한 이방인 저런 것들과 함께 내가 같은 공간에서 머물 수 있겠냐라고 이야기하는 것이나, 또 선민이 산다라고 하는 기브아 사람들이 보여주는 그러한 인색함의 그 짠내나는 모습들이나, 어디를 봐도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사회 구석구석에서 하나님의 백성다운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려고 하는 그 모습들이 보이지 않고 찾을 수 없는 상황에 이르렀다는 것입니다. 너무나 다행히, 그래도 다행히도 너무 늦지 않게 이들을 맞이해준 한 노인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노인의 집에 들어가서 유숙할 수 있게 되었는데 문제는 여기서 터집니다. 아주 끔찍한 일이 벌어지죠. 22절을 볼까요? 그들이 마음을 즐겁게 할 때에 그 성읍의 불량배들이 그 집을 에워싸고 문을 두들기며 집 주인 노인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집에 들어온 사람을 끌어내라. 우리가 그와 관계하리라 하니라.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우리가 그와 관계하리라는 이 표현은 성적인 관계를 의미하는 표현입니다. 게다가 여기서 말하는 남녀 이 관계는 남녀 간의 관계를 의미하는 표현이 아니라 동성애, 즉 그 레위인을 끄집어내어서 그와 관계를 맺겠다라는 그러한 표현을 언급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보고 있노라면 우리가 떠오르는 장면이 하나 생각나지 않습니까? 어디서 많이 본 듯한 장면 아닙니까? 바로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하기 직전에 있었던 모습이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이런 끔찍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장면이 하인이 조금 전에 머물자고 했던 그 이방 땅 여부스 지역에서 일어난 일이 아닙니다. 굳이 하나님이 선민들이 살고 있다라고 하는 그 기브아 사람들이 머물고 있는 베냐민 지파에 속한 그 땅까지 찾아왔는데 그곳에서 이러한 끔찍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
이미 하나님의 진노로 멸망당한 그 이방 도시에서 있었던 일과 동일한 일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사는 그곳에서 똑같이 반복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음란한 세대가 되었다라는 건 바로 그 사회가 멸망 직전에 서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사회를 보십시오. 주위를 둘러보십시오. 왜 가정이 무너집니까? 부부간에 벌어지는 음행의 문제가 가장 큰 문제 아닙니까? 결혼한 사람이 애인 한 명쯤 두고 살아가는 것을 당당하고 떳떳하고 자랑스럽게 여기는 사회가 되어버렸습니다. 정상이 아니죠. 아동 성착취 문제나 동성애 문제, 수많은 음란물 시장이 어마어마하게 우리나라의 시장이 확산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이런 걸 보면 우리의 주소가 어디쯤 와 있는가 너무나 분명하게 보여집니다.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살고 있지만 이 사회가 건강하지 못하다는 것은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고 있는가를 되짚어보고 점검해 봐야 하는 너무나 안타깝지만 슬픈 이야기이지만 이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결국 불량배의 강요에 이기지 못해 레위의 첩을 내어줍니다. 넘겨주었습니다. 그리고 레위인의 그 첩은 밤새도록 그렇게 불량배들에게 시달리다가 새벽쯤 되어서 놓였는데 그녀가 레위인이 머물고 있는 그 집 앞에까지 와서 거기서 쓰러져서 그 자리에서 그렇게 그냥 죽고 말았습니다. 다음날 아침에 레위인이 그 여인을 발견하고 이 일로 인해 분노하고 그 분노를 참지 못합니다. 얼마나 화가 났는지 그 여인의 시체를 나귀에 싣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집에 도착하자마자 그 다음날 그 여인의 시체를 12조각으로 토막토막 갈기갈기 찢어서 이스라엘의 각 지파에게로 그것을 다 돌려보내고 이 베냐민 지파 사람들이 행한 일들을, 그 만행을 알리고 그 죄악에 대해서 씨를 말려야 된다라고, 그들을 처단해야 된다라고 비상 소집을 호소하며 싸움을 부추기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너무 끔찍하지 않습니까? 그 첩이 불량배들에게 밤새 농락당하고 죽음을 당한 것도 끔찍한 일이지만 자기와 살을 섞었던 그 아내, 그 여인의 몸을 12토막으로 나누어서 갈기갈기 찢어내는 그 장면을 상상해 볼 수 있습니까? 너무나 끔찍하고 어려운 모습입니다. 그만큼 지금 이 레위인은 이 일에 대해서 자기 분노를 주체할 줄 모르고 자기 감정에, 자기 분노에 꽉 사로잡혀 있는 것입니다.
기브아 사람들을 칠 수만 있다면, 그들을 벌할 수만 있다면 내가 못할 것이 없다라는 식으로 그렇게 덤벼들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선민들이 이런 일을 할 수 있겠냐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놓치지 말아야 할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물론 베냐민 지파가 행한 그 기브아 사람들이 행한 그 만행을 두둔할 수 없습니다. 분명 그것은 명백한 죄고 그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일이고 마땅히 형벌을 받아야 합니다. 당연히 심판을 받아야 하죠. 근데 그래서 그 이야기가 20장 이후에도 계속 이어져 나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한 것은 자기 분을 참지 못하고 분노를 조절하지 못하고 있는 이 레위인과 또 그에 대해서 동조하고 있는 이스라엘 지파들의 모습을 여러분 주목해 보셔야 합니다. 첩이 분명 불량배들에 의해 죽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그 여인을 내준 것은 누구입니까? 그 레위인 본인 그 자신이었습니다. 불량배들이 찾아와서 협박할 때 첩을 내어준 사람은 그 집 주인이었던 노인이 아닙니다. 물론 노인이 내 딸도 있고 여기 첩도 있다 이렇게 말은 하긴 했습니다. 그러나 엄연히 그들은 객이었고 손님이었기 때문에 그 첩에 대한 소유권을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권한이 이 노인에게 없었습니다. 그리고 성경을 자세히 보시면은 그를 내어준 사람은 분명 레위인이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첩의 죽음은 자기 안위만을 생각했던 레위인의 똘똘 뭉친 그의 이기심 때문에 희생을 당한 결과였습니다. 그런데 그의 반응을 보면 어떻습니까? 나는 마치 하나님 백성답게 나는 떳떳하게 정당하게 잘 살았는데 저 사람들이 저렇게 나쁜 짓을 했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꼴인 겁니다. 나는 아무 문제 없고 나는 털끝 하나 털어도 먼지 하나 나올 것도 없다라고 나는 자신만만하게 나는 무죄를 주장하면서 저들은 용서받을 수 없는 죄를 저질렀다라고 탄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 잘못으로 빚어진 죄의 결과를 놓고 자기 죄를 보며 회개하고 반성할 줄은 모르고 그의 환경, 상황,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탓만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 여인의 시체를 받아본 사람들이 또한 뭐라고 반응하고 있습니까? 이런 일을 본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지금까지 살면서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그들이 행해왔던 수많은 악한 일들에 대해서는 돌아볼 생각도 하지 못하고 이렇게 악한 일을 하는 것을 내가 본 일이 없다라고 반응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 잘못은 감추고 늘 상대방의 잘못만 들춰내는 것. 마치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은 내가 아니라는 겁니다. 나는 아무 죄가 없는데 저들 때문에 십자가에 달리셨다라고 손가락질하는 것과 다를 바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시대의 모습이나 당시 예수님 시대의 모습이나 그리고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오늘날의 이 시대의 모습이나 하나님 보시기에 어떻겠냐는 겁니까? 저들의 모습과 오늘 우리의 모습이 무엇이 다를까요? 이 시대를 살아가는 성도들의 모습과 그 시대를 살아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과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뭔가 다르고 차이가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이제는? 그래서 이 말씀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많은 경우 우리는 내 모습이 뭐가 문제인지조차 인식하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그저 익숙한 신앙의 형식을 따라 살아가기 바쁠 뿐입니다. 온전한 정신으로 사는 이가 당시 이스라엘 하나님의 선민이라는 그 사회 안에 아무도 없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온전한 정신으로 그 믿음의 중심을 지키고 살아가는 이들이 없었다는 거예요. 왜요? 왕이 없었기 때문이에요. 왕이 없었기 때문에. 그들의 왕이신 하나님을 거부하며 살기 때문에 이런 결과들이 벌어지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이 지경까지 이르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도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고 살아가면 불보듯 뻔한 결과가 우리에게 예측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고 사는 이들의 모습이 얼마나 더 추악해질 수 있는가를 성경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당시 이스라엘 사회의 현주소를 고발해주는 마지막 30절의 말씀을 우리가 붙들고 오늘 우리의 모습을 비추어 이것을 우리의 반면교사로 삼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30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30절입니다. 시작. 그것을 보는 자가 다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올라온 날부터 오늘까지 이런 일은 일어나지도 아니하였고 보지도 못하였다. 이 일을 생각하고 상의한 후에 말하자 하니라. 여러분, 이 말씀처럼 우리는 말씀 앞에 과연 나의 문제, 나의 죄된 모습들을 날마다 들추어서 그 말씀 가운데 비추어 보고 있습니까? 그래서 정말 나는 문제 없어서 다른 사람들을 지적하고 나는 깨끗해서 다른 사람들의 죄를 우리는 떳떳하게 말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내 죄는 보지 못하고 그저 다른 이들의 죄만 주목하여 그들을 벌해야 한다라고 그렇게 외치고 동조하는 일에만 앞장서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하고 어지러운 이 세상을 살지만 우리가 믿음의 중심을 잘 지켜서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믿음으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 자녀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